그중 은광 오빠가 뺏어오고 싶은 다른 멤버들의 솔로 앨범 또는 솔로 디칭곡은 어떤 곡인가요? 이유도 궁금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. 창섭이의 권. 권 아니죠? Gone, Gone. 네. 창섭이의 Gone인데 요게 노래가 약간 제 취향이에요. 특히 마지막에 We are gone, we are gone, we are gone 여기가 너무 좋아, 느낌이. 제 취향은 어, 이창섭의 Gone. We are gone, we are gone, we are gone 이거밖에 몰라요. 저, 죄송해요, 창섭 미안하고. 들었을 때 그때 당시 어, 오, 이거 완전 완전 내 취향인데? 까지 생각을 하고, 아 이제 군생활 하느라 사실 이제 많이 듣진 못하고 <laughs> 그랬었는데 We are gone, we are gone, we are gone. 이거 아니야?
We are gone. We are gone. We are gone. <laughs> 다시 해줘. 다시 해줘.
We are gone, we are gone, we are gone.